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99% 정도는 천국을 믿어요. 하나님 나라 믿어요. 근데 교회 다니면서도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옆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정말 하나님 나라 믿는 것 같은가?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그렇고요. 하나님 나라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는 믿긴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야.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야. 지옥도 우리가 생각하는 성경이 말하는 지옥이 아니야. 여러분요, 연세대 아마 여러분들 안 보는 게 좋아. 3프로TV라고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큰 방송이 있어요. 보지 마요, 그런 거는. 안 보는 게 훨씬 나은데, 거기 연세대학교 신학교 교수인데 김학철 교수라고 나오더라고요. 저는 쭉 들으면서 이 사람 미쳤다. 여러분, 좋은 뭐 연세대 스카이라고 해가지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예수 없으면 다 소용없어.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서울대 나온 사람들도 좌파들이 얼마나 많아요. 말도 안 되는 말을 주장하고 고집하고. 전 그게 진짜 이해가 안 가. 연세대 나와도 고대 나와도, 아니 일반적인 저 같은 사람도 딱 보면 이건 아닌 건 아닌데 법으로도 아니고 인간적으로도 아니고, 우리는요 자유민주주의야. 자유 빼려면 북한으로 가든지 제발 좀 우리 좀 대통령이 그런 법을 좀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좌파들은 그냥 다 중국을 가든지, 중국 선호하면 거길 가든지, 아니면 북한을 가든지, 그냥 아예 그냥 가게 이민 1억씩 줘서 가게 하는 게 낫겠어. 진짜 난 자유민주주의가 좋거든요. 똑같이 서울대 나오고 연대 나오고 고대 나와도 사상이 다른 것처럼 기독교 사상도 똑같아. 잘못된 신앙은요 엉터리로 한다니까. 하나님 나라를 안 믿어. 믿긴 믿어. 이 땅에서 현세의 하나님의 나라. 현세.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분 거를 쭉 찾아봤어요.
참, 김학철 현대판 사두개인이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부활도 안 믿어. 천국도 안 믿어. 영도 안 믿어. 천사도 안 믿어. 그럼 뭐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가 천국인가 봤더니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천국은요, 지옥도 그렇고요, 이렇더라고. 지옥은 이거야. 우리가 이렇게 관계가 깨지면 이게 지옥이래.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깨지고, 친구와의 관계가 깨지고, 단절되고, 소통이 안 되고, 그게 지옥이래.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성경은 그런 것이 지옥이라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어. 하나님 나라가 없대. 그냥 이 현세에서 이루어지는 거. 그래서 사두개인들도 그랬거든요. 그 당시에 70% 정도가 권력을 잡았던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70% 정도가 사두개인이에요. 이 사람들은 영도 믿지 않고 천사도 믿지 않고 천국도 안 믿었어요. 그냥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잘 그냥 먹고 잘 살면 그게 천국이야. 아니야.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구약에 천국이 없었대. 신약에 와서 갑자기 천국과 지옥이 생겼다. 그러면 여러분, 저 같으면 구약은 그림자니까 신약에 와서 실제가 생겼다. 제가 해석하는 게 맞잖아요. 제가 구약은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모형이고 예표고, 에? 간단하잖아요. 이거 시험에 나온다니까. 그것이 실체화된 것이 예수님이 오셔서 실제를 보여주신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이 양반은 없대. 구약에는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 자체가 없대. 그러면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것이, 하늘로 올라간 사람들이 있잖아. 누가 올라갔죠? 에녹이 올라갔잖아. 또 누가 올라갔죠? 열왕기상에? 엘리야가 올라갔잖아. 그럼 그 사람들의 하늘이 어디요? 그냥 현 세대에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믿으면요, 성경 말씀이 다 믿어져야 돼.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자기들이 이렇게 연구해 보니까 이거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고 난 유대인들이 그렇게 사모하던 그곳, 그래서 바벨론의 영향을 받아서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고 그래가지고 이게 천국과 지옥이 생겼다는 거예요. 아니야, 성경에 있잖아. 주님이 말씀하셨고.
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성경대로 믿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런 사람이 무슨 신학교 교수야. 제가 보기에는요, 마귀 앞제비야. 그래서 그 전에 벌써 80년대에 이런 책이 나왔었어요. 사탄은 신학교를 접수했다. 사탄은 신학교를 접수했어요. 처음에는 막 1학년 때 들어가면 홀리 홀리 해가지고요, 막 주여 믿습니다 막 이러다가 4학년 때 되면요 사탄이가 된대. 아니지. 1학년 때는 믿음 없이 갔어도 4학년 때 돼가지고는 충만해서 나와야지. 저 같은 케이스는 그랬어요. 더 기도하고, 전 신학교 다니면서도 새벽 기도하고요, 일부러 모든 집회 찾아다니고요, 일부러 그랬어요. 이번에 우리 딸 지은이하고 할머니 댁에 지난주에 갔다 왔거든요. 화요일 날. 그러면서 아빠가 여기까지, 우리 고향 집에서부터 여기까지 깜짝 놀래요. 여기까지 와서 내가 부흥회 참석까지 했다. 깜짝 놀래요. 버스 타고 2시간 가. 걸어가면 4시간 걸려. 4시간 더 걸리죠. 원당리 쪽에 있는 금암감리교회. 거기가 여기 그 우리 원로 목사님이 나오시는, 원로 목사님 계시죠? 그 원로 목사님이 계셨던 교회가 거기야. 예배 시간에 핸드폰 하면 안 되고. 아빠는 은혜 받으려고 신학교 다닐 때 여기까지 막 쫓아다니면서 부흥회 한다고 하면 거기까지, 동석교회 제가 참 부흥회 할 때면 거기 쫓아가고요. 그때는 흙바닥이었는데도. 아니, 신학교 갔으면 더 뜨거워져야지. 그렇지 않나요? 더 주님을 사랑하고. 저요 신학교 들어갈 때 공부 잘 못했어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제가 공부 못했다니까 다 못한 줄 아는데 저 장학금 타고 다녔어요. 180명 중에요 10명 주는 거 제가 타고 다녔다니까. 별로 안 좋은가 봐. 제가 그냥 뭐 머리 나쁘고 공부 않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저는요 우리 집사람 만난 것도 도서관에서 만났어요. 계속 저는 도서관 파거든. 끝나면 도서관, 끝나면 수업 끝나면 채플 가서 기도하고 내려가고, 아니면 도서관 가서 공부하고. 저는요 데이트도 못 해보고요 아무것도 못 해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 만나게 해주시잖아. 믿어야 돼. 성경대로. 자기 생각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유명한 대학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 교수가 정말 예수 만나야 돼. 예수 만나야 돼. 그래서 구약에 보면 스올이라고 하는 게 많이 나와요. 스올은 죽은 자가 가는 곳이 스올이야. 여러분 이것이요, 사실 보이지 않게 천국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하나님 나라, 천국 이런 말은 없지만 정말 그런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욥기서 1장에 보면요, 사탄이 하나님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는 거기까지 가서요, 자기가 세상에 와가지고 다 본 것을 하나님의 보좌까지 가서 얘기해. 그때까지만 해도요 사탄이가 움직였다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결박했지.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가 이 영적인 맥락을 알면요 성경이 보여. 거기서 다 보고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아 이거 다 뭐 이런데 욥은 이렇더라. 근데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또 가서 봐라. 욥은 원래 나를 사랑하고 나를 정말 이렇게 섬기던 자다. 에이, 까닭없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야. 까닭없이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은 내가 잘해주고 복을 줘서만이 아니라 어려워도 이 사람은 나를 떠날 사람이 아니야. 한번 해봐. 생명만 건드리지 말고 해봐. 가서 해봤어요. 막 자식도 뺏어가고요. 환난 풍파 재산도 다 뺏어가고요. 건강까지 뺏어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 붙잡고 마지막 고백이 참 기가 막혀. 이전에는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 같더니 이제는 보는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놀라운 거죠. 신앙생활 할 때 진짜 보는 것처럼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가 있다면 그냥 믿으세요. 자기가 알면 얼마나 안다고. 제가 늘 그러잖아요. 교만하지 말라고. 그 사람 저는요 구원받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미안하지만 똑똑한지는 몰라도 연세대 교수인지는 몰라도 그거는요 사두개인이야. 사두개인이야. 저도 신학교 나왔지만 신학교 교수들이요 진짜 예수 만난 사람이 몇이 안 돼. 헛소리 피식피식하고요. 좀 곤란해야 돼. 교수들 진짜 곤란해. 또 목사들 중에서도요 가짜들이 많아. 많아. 또 거기 좋다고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있지만, 근데 여러분 제대로 따라다녀야 돼요.
예배 시간에 핸드폰 하는 거 아니죠, 그죠? 내려놔요. 핸드폰 내려놔. 절대로 내 눈에 보이면 안 돼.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요, 다 말씀하셔. 그리고 나서 하늘로 쫙 올라갑니다. 오늘 말씀 9절을 보세요. 9절 말씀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여러분, 이게 상징이에요? 비유예요? 사실이에요. 예수님 어디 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사실로 믿어야 돼. 이건요, 아니요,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요, 역사학자 중에 뭐라고 할까요? 우리 표현으로 공부 좀 했다는 사람들이요, 대체적으로요, 유럽 쪽에서 공부한 사람들이에요. 독일 신학한 사람. 부활을 안 믿어. 이 현실에 천국만 이루어진다 그러고 진짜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참 기가 막힌 거야. 이건 상징도 아니고 비유도 아니라 사실이야. 이스라엘 역사 공부하는데요, 이스라엘 역사 중에 다윗 이전의 것은 설화고 신화다 이렇게 말하는 교수도 있어요. 우리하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서울신대 다니다가 이 교수 잘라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다. 성경을 부정하는 사람을 무슨 교수라고. 그래서 잘렸어요. 교수들끼리는요, 자기들끼리 친구고 서로가 정치적으로 이게 연합이 되다 보니까 잘리지도 못해. 근데 선배들이 그리고 동문들이 이건 아니다. 후배들을 위해서 이러면 안 된다. 사실을 사실로, 성경은 사실이라고 전 믿어요. 여러분요, 창세기 1장 1절이 믿어지면 다 믿어지는 거야. 창세기 1장 1절이 뭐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여기에 천이 하늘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너무 많이 해. 하나님이 만들었다면 믿어야 돼. 자기 머리로 생각하고 뭐 자기가 공부하고 그거요, 자기 생각일 뿐이야. 사실을 사실로 믿으면 그 사람이 복이야.
또 김학철 교수를 데리고 놓은 거 아니야? 데리고 와도 괜찮아요. 그 사람은 지식이지만 나는 주님을 만났고, 여러분요, 기본적으로 교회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 하나님 나라 안 믿으면 이상한 거야. 아니, 천국이 없다면 뭐 하려고 교회 다녀? 저 같으면 안 다녀요. 진짜 난 안 다녀. 뭐 하려고 여기 이 밤에 졸린데 와가지고, 예? 그렇지 않나요? 세상에 뭐 관계가 깨진 게 지옥이라고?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관계 깨진 게 그런 거요? 아니잖아. 말 같은 말을 해야지. 근데요, 그거를 또 아이고 좋다고, 아이고 막 깨달았다고, 깨닫고 지옥 가는 거야. 그게. 그건 이단이에요. 이단보다 못한 거야. 적어도 이단은요, 천국은 믿더라고. 교주를 믿어서 간다 그런 게 잘못이지. 분별 좀 합시다. 분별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쫙 구름을 타고 올라가요. 그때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10절 시작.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쳐다봤어요. 그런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곁에서 이렇게 말해요. 11절 시작. 아멘. 갈릴리 사람들아, 여기 한 500여 명이 있는 거야. 500여 명이 앉아서 쫙 지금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것을 다 보고 있어. 그랬더니 천사죠. 둘이, 두 사람이랬는데 천사예요. 천사가 말을 해요. 뭐라 그래요? 예수님 하늘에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전 이걸 믿어요. 그래서요, 기독교의 핵심 5가지를 꼭 인정해야 돼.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하심, 승천하심, 다시 오심. 이 중에 하나라도 안 믿으면 이단보다 못한 거야. 교수를 한다 할지라도 이거 안 믿으면 안 돼. 예수님 분명 승천하셨어요. 그러면 승천했는데 하나님 나라가 없으면 어디로 승천하? 그냥 수증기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분명히 엘리야 올라가는 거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럼 천국 없으면 어디 간 거야? 올라가다가 증발한 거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여러분, 성경 말씀을 그대로 믿어요. 법, 보의 영향을, 헬레니즘 영향을 받아서 아니야. 성경이 그렇다면 그대로 믿어.
이게 똑똑한 사람들이 지옥 가는 게 이거야. 똑똑한 척 하지 맙시다. 근데 아멘은 하는데요, 제가 집사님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말을 안 들어. 어쩌면 그렇게 말을 안 듣냐. 권사님 이거는 아니에요 그러면 아멘, 목사님 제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이러면 얼마나 좋아. 아주 고집이 충만해가지고 끝까지 고집해. 끝까지 고집해. 권사님 그거 불순종이에요. 그래도 소용없어. 아주 자기가 주관한 거 그냥 끝. 그래도 난 생각대로 삽니다 그러더라고. 참, 옆 사람 쳐다보고 고집 충만하지 맙시다. 제발 좀요. 목사가 가르치면 아멘 하고 좀 믿어. 이쪽은 또 왜 아멘을 안 하실까? 이태철 장로님 때문에 김순식 장로님이 수명이 줄었어. <laughs> 예수님 다시 오셔요. 성경 말씀대로 믿읍시다. 이건 여러분요, 비유도 아니고요, 상징도 아니에요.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근데 이단들은요, 이게 구름 탄 것은 진짜 구름이 아니라 그거는 육신을 입고 갔다. 그래서 육신을 입고 온다. 그게 뭐요? 안상홍이야 그게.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참. 근데 또 그걸 믿는 사람들은 또 언제는 또 하나님 아버지 믿었다가 그 아버지가 죽고 다시 하나님 어머니를 믿어. 장길자. 참 신통방통해. 그래도 거기다 막 재산 갖다 바치고 별 쇼를 다 해. 제발 좀 그러지 말아요. 성경대로 믿읍시다. 12절에 보니까요. 시작. 원래 감람나무, 감람원 이거는요, 원래는 이런 말을 쓰면 안 돼. 성경에서 그런 감람나무가 없어. 이게 중국식이에요. 중국식. 중국에서 번역된 걸 우리나라 갖고 와서 쓰다 보니까 감람나무. 우리는 다 알잖아. 무슨 나무요? 올리브나무야. 올리브나무. 그래서 올리브산이야. 이게 예루살렘 있는 성이 있고 맞은편 동편이에요. 동편 남쪽으로 이렇게 보면 거기가 올리브산이에요. 올리브산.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한 곳이 어디예요? 올리브산이야. 올리브산. 올리브산에서 지금 예수님 승천하고 제자들이 다 어디로 갔어요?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게 돼요. 나중에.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면 뭐가 있냐면 마가다락방이 있어. 뭐가 있다고요?
저는 거기 몇 번 갔다 왔어요. 몇 번 갔다 왔어요. 마가다락방으로 추정되는 그곳을 제가 갔다 왔어요. 근데 거기 가서 뭐를 했냐면 거기 가보니까 13절 시작, 14절 시작. 사실 제가 거기 마가다락방 가보니까요, 한 500명은 못 들어가. 500명은 못 들어가고 꽉 들어가면 한 150명? 막 이렇게 꽉꽉 앉으면 150명 정도. 근데 여기에 유명한 사람들, 알만한 사람들, 제자들 이런 사람 이름만 있는 거지 실제로는 몇 명이 들어가요? 120명이 들어가서 뭐 하기 시작해요? 뭐 하기 시작했더라? 기도했다라고 말해요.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런데 기도할 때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이 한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헤른후트 갔다 왔죠. 독일에 웨슬리가 그렇게 가고 싶었던 헤른후트. 그 헤른후트에 가서 종교개혁 이후에 마가다락방과 같이 성령이 임했던 교회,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여줬잖아요. 그 교회, 성령이 강하게 역사했던 그 교회. 근데 그 교회도요, 원래 두 파였을 때 교회가 두 파로 나눠졌었대. 그래서 서로가 불편했었어. 그런데 이제 우리 이러지 말고 하나 되자. 그래서 서로가 막 부둥켜 안고 회개하고 난 뒤에 회개하고 가서 기도할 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해서 사도행전에 나오는 마가다락방과 같은 성령님이 역사가 일어난 교회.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도 중요하지만 한 마음이 돼야 돼. 한 마음이 돼야 돼. 기도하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오로지 기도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 다음에 할 때는 여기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그 일들에 대해서 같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승천하신 거 믿죠? 다시 오실 거 믿죠? 이거 믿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천국, 우리가 말하는 뭐 이렇게 그냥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다스리고 이 세상, 여러분 저도 말하잖아요. 이 세상에서 마음의 천국, 가정 천국, 교회 천국을 이룬 사람이 진짜 영원한 천국을 갈 수 있다고.
이 세상 천국도 맞지만 그러나 여기서만이 아니야, 현세에서만이 아니라 내세의 천국이 있는 걸 믿어야 돼. 이건 예수님 말씀이에요. 이 생과 내세에서 복을 받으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죠. 학철아, 참 기가 막혀. 이런 사람이 무슨 교수로 앉았다는 게 참 정말 기가 막혀요. 잘 분별하는 성경 말씀대로 믿는 지혜자가 됩시다. 그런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